안녕하세요. 양평 우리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지평면 대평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거는 파노라마 전망이 인상적인 토지인데요. 게다가 건축 허가까지 들어가 있어서 오셔서 바로 집만 지으시면 되는 그런 토지입니다. 어, 지하수 정화조도 다 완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기통신 지중화까지 되어 있습니다. 앞쪽 지금 토지까지 진입을 했고요. 토지 면적은 백사십삼 평입니다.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고요. 지목이 전이기 때문에, 어, 전, 전이기 때문에 <laughs> 농취는 받아야 돼요. 농막 체류형 쉼터는 안 되는 토지입니다. 건축 허가를 만약에, 어, 농막 체류형 쉼터 하신다고 하시면 건축 허가 죽여야 돼요. 네. 우선은 건축 허가까지 다 완료가 되어 있는 토지고, 요거는 집 지으시거나 전원주택 지으시거나, 어, 근린생활시설 사무소 정도로 준공을 내셔서 주말주택 정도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은 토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백사십삼 평, 매매가는 지금 일억 이천까지 금액을 내려놓았어요. 금액 지금 거의 최저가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추가 인하는 좀 힘들어 보이고요. 앞쪽 전망은 아주 시원하게 열려있는 토지입니다. 토목 지금 이 단으로 되어 있고 지금 둘레로 보강토로 토목도 예쁘게 해놓으셨고 마사를 좋은 걸 받아 놓으셔서 잡풀 하나 나지 않은 그런 토지입니다. 옆쪽 토목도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어요. 어, 뒤쪽으로 국유림이 있어서 아주, 어, 새가, 새가 아주 운치 있게, 어, 지저귀고 있고요. 옆쪽으로도 나무 이렇게 심어 두셨습니다. 야외수도 보이고 지하수 관정도 보입니다. 앞쪽으로 나무 심어 놓으셨고 이 토지의 앞쪽에 주택이 하나 있긴 하지만 뭐 많이 막히는 느낌이 들지는 않습니다. 이미 뭐 나중에 막힐까봐 걱정돼 하는 것보다는 이미 들어와 있는 게 마음은 오히려 편한 것 같아요. 어, 토지 면적 백사십삼 평으로 넉넉하고 지하수 정화조 다 완비가 되어 있고 건축 허가까지 완료가 되어 있는 오늘의 토지입니다. 토지 매매가는 일억 이천만 원이고요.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여기서 지평 시내, 지평역까지 차량으로 한 십 분에서 십삼 분 정도면 가능한 토지고요. 요 도로 쪽을 지분으로 이십오 평을 가지고 있는데, 어, 이, 이 도로를 거의 단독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주차는 도로 쪽으로 아주 넉넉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토지는 예쁘게 꾸미시고 꽃 심으시고 뭐 잔디 심으시고, 어, 좋은 마사 받아, 받아놨기 때문에 관리하시기도 수월하실 거예요. 이 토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전화나 문자 문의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양평 우리부동산 홍진아 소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